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 좋아요가 이백 개를 찍을 수 있을까요? 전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를 누를 시간 삼 초 드리겠습니다. 삼, 이, 일. 안녕하세요, 퓨츠앙입니다. 오늘은 쓰리디온 전교실 하늘길에 있는 메가상자를 먹어볼 건데요. 저는 예전 시청자분들만 아실 텐데 하늘길에 굉장히 고여 있습니다. 물론 부가티 볼리드로는 처음 해보는 거라서 약간 떨리긴 하지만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커브 구간에서부터 긁으시는 분은 없으리라 믿습니다. 그리고 이 점프대에서는 오십에서 칠십 정도로 날아가면 됩니다. 그 다음에는 너무 쉬운 코스이니 그냥 밟고 가세요. 이 코너를 이 속도로 도는 퓨츠앙 레전드. 아무튼 쭉쭉 가줍니다. 그러면 이제 난관의 삼백육십 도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이건 그냥 핸들 가운데에 놓고 풀악셀 밟으면 됩니다. 근데 저는 여기서 브레이크 밟는 게 습관이 되어버렸네요. 그리고 이제 남은 넓은 길을 천천히 가다 보면 이제 거의 구십 도인 곳에 올라가줍니다. 그리고 여기서 속도를 약 팔십 정도로 날아가주면 바로 얻을 수 있습니다. 이걸 얻으시면 쓰리디온 전교실의 모든 차량이 내 거가 됩니다. 오늘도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